이 스가랴서 전반부에는 이 스가랴 선지자가 본 8가지 환상이 나옵니다. 이 환상들은 모두 아주 어려운 여건에서 성전을 짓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힘을 주는 말씀입니다. 어제 첫 번째 환상을 묵상했고 오늘은 두 번째와 세 번째 환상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 전반부 1장 18절부터 21절 말씀이 스가랴가 본 두 번째 환상입니다. 18절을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네 개의 뿔을 봅니다. 19절에서 그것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19절 이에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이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스가랴가 본 그 뿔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망하게 만든 네 나라를 가리킵니다. 그 후에 스가랴 선지자가 대장장이 4명을 봅니다. 21절에서 그들이 무엇하러 왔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21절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뜨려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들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스가랴가 본 대장장이들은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힌 그 네 개의 뿔, 네 나라를 파괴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대장장이들은 바로 이 남왕국 유다를 망하게 한 나라들을 응징함으로써 다시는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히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2장 1절부터 5절은 스가랴 선지자가 본 세 번째 환상입니다. 스가랴의 눈에 이 측량줄을 든 한 사람이 보입니다. 스가랴가 이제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네가 어디로 가느냐? 라고 물으니까 그는 예루살렘 성의 너비와 길이를 측량하려고 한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그 예루살렘 성은 완전히 무너져 있어서 성의 너비와 길이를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측량줄을 손에 든 사람은 당시의 성이 아니라 이제 장차 새로 세워질 예루살렘 성의 그 규모, 너비와 길이를 측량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절과 4절은 이제 장차 재건될 예루살렘 성의 규모에 대해서 말합니다. 3절과 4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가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4절 뒷부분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예루살렘 안에 사람과 짐승이 많아져서 예루살렘이 성벽으로 두를 수 없을 만큼 커질 것이다. 이렇게 장차 재건될 예루살렘 성은 사람과 짐승이 너무 많아 성벽이 없는 성읍, 그러니까 아주 무한대로 확장할 수 있는 성읍이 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안에 많은 사람들, 많은 짐승들이 함께 거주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말씀은 5절에 있습니다. 5절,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 영광이 되리라. 장차 재건될 예루살렘 성은 돌이나 흙으로 쌓는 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성의 성벽과 성곽이 되어 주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성 안에 거하시면서 그들 가운데서 영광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 안에 거하시면서 성 안을 환하게 비춰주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성 안에 따로 불을 밝힐 필요도 없고 낮에 뜨는 태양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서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아주 초라한 성전을 짓고 있던 사람들에게 장차 그들이 상상할 수도 없었던 정말로 새롭고도 놀라운 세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장차 이루실 그런 놀라운 세상을 바라보며 더 힘을 내서 성전을 건축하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셨습니다.
6절 이하 말씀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먼저 6절부터 9절 말씀은 바벨론을 비롯한 여러 북쪽 나라로 끌려갔던 그 유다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6절과 7절을 보면 북방 땅에 거주하는 백성들에게 도피하라 라고 말하고, 또 바벨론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에게는 피할지어다 라고 했는데, 이것은 이제 그곳에서 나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라는 뜻입니다. 이 당시 스가랴 학개 선지자가 활동하던 당시에는 바벨론 포로 중에서 일부만 돌아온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더 많은 포로가 돌아올 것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8절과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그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나라, 망하게 한 여러 나라로 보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데요. 스가랴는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범하는 자, 즉 유대인들을 범하는 자는 그의 눈, 즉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과 같다. 지금 여러 세계 여러 지역에서 고생하는 유대인들을 괴롭히는 사람은 곧 하나님을 괴롭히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괴롭히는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으시고 그들을 섬기던 사람들, 즉 유대인들 하여금 오히려 유대인들을 괴롭혔던 사람들을 노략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10절부터 13절 말씀은 당시에 세워지고 있던 예루살렘 성전에 대한 말씀입니다. 10절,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문다라는 말씀은 이제 곧 완공될 그 성전 안에 하나님께서 머무시겠다는 뜻입니다. 11절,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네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 머무시기에 그 완공된 그 성전은 세계 여러 나라의 중심이 됩니다. 많은 나라가 하나님께 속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있는 유다가 세계의 중심이 되고 세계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12절 13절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심이니라 하라 하더라. 네, 하나님께서 이 유다와 예루살렘을 특별히 구별해서 당신의 소유로 삼으시고 그곳에서 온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온 세상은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초라한 성전을 짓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장차 이루어질 영광스러운 미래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성전에 임하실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함께 사시고 또 사람들을 위한 성벽이 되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사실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그런 황폐한 현실에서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환상과 약속을 힘입어서 결국은 성전을 완공하고 새로운 공동체를 세웠습니다. 이사야 60장 19절에 오늘 본문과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는 낮에 해가 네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네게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네게 영원한 빛이 되며 네 하나님이 네 영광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시고 또 우리 사람이 하나님처럼 영원토록 빛나는 존재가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죽음에 굴복하는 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영생을 누리는 사람이 되고 또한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또 빛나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약성경에서 약속하신 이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들이 상상할 수 없는 새로운 일들을 계획하시고 이루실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이루실 것이고 아름답게 변화된 우리의 모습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지금 우리 현실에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이런 새로운 세상, 새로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더 힘차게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에 얽매여 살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의 눈을 떠서 더 아름답고 더 큰 세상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우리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죽음이 없는 영원하고 빛나는 세상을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들이 거룩하신 주님처럼 변화하여 주님의 얼굴을 뵙는 날을 바라보며 살게 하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고난주간 넷째 날을 보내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해서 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우리를 섬기시고 우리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오늘도 우리의 마음 깊이 새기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